하나님 말씀, 오늘은 이사야 53장, 구약성경 이사야 53장 1절부터 6절까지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1033면 이사야 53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스크린 띄워주십시오. 성화와 함께 묵상하는 말씀, 오늘 나눠볼 화가는 빈센트 반 고흐입니다. 워낙 유명한 화가죠. 네덜란드 출생의 후기 인상파 화가로 분류되고 있는 사람인데 1853년에 태어나서 1890년에 죽었습니다. 굉장히 짧게 살다 갔죠. 37년 인생 살다 갔습니다. 네덜란드에서 태어났고 죽을 때는 프랑스에서 죽었는데요. 화가로서의 명성은 대단했는데 그의 삶은 굉장히 좀 불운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살았고 단명했고 또 죽음도 사실 좀 안타깝습니다. 자살로 인생을 마무리했는데요. 유명한 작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마도 많이들 보셨을 것 같아요. 별이 빛나는 밤에 프랑스 정신병원에 <laughs> 입원했을 때 그렸던 그림이라고 합니다. 그 겪었던 정신적인 고통과 예술적 영감이 잘 담겨졌다. 약간 뭐 그런 이제 느낌이 좀 이제 보여질 수 있다 이렇게 보겠고, 또 아르레 침실, 아르레 방 이렇게 부제 제목이 붙인 작품인데요. 프랑스에 살 때 아르르라는 도시에 살았대요. 거기에 살면서 자기가 기거하던 집 침실을 얘기해요. 굉장히 작은 방인데 실제 구도나 이런 뭐 기물들 다 묘사인데 그대로 했는데 색깔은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을 입혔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디 편지에다가 내 방은 나를 진정시키는 색들로 채워졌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자신의 영혼에 좀 안정감을 주는 그런 공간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자기 방에 대한 그런 마음이 담겨 있는 거죠. 또 예술가로서 자신의 삶이 시작되어지는 그런 영감을 주는 장소로서 자신의 침실을 그렇게 여겼던 빈센트 반 고흐였습니다. 오래 저 방에서 오래 살지 못해요. 오래 살지 못하고 이 정신병 <laughs> 앓았던 사람이라 요양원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또 이 그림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밤에 카페 테라스. 근데 저 그림 보면 밤을 묘사한 건데 약간 그 카페가 이제 굉장히 밝게 빛나잖아요. 근데 그런 건 알겠는데 카페 불 켜놨으니. 근데 노란색이 조금 유난히 좀 튀지 않나 이런 느낌. 저는 이제 그림을 보면서 노란색을 저렇게 강조했지? 노란색을 좀 많이 좋아했던 사람인가? 이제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저 그림 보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는데요. 저것도 그렇고 앞에 아르레 방도 그렇고 또 별이 빛나는 밤에도 그렇고 노란 색깔이 좀 많이 강조된 듯한 느낌을 좀 받으실 것 같아요. 이 반 고흐가 사실 정신병을 심하게 앓았던 사람이랍니다. 사물이 노랗게 보이는 황시증도 앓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의 눈에 보여진 세상이 노랗다 보니까 노랗게 좀 상황, 사물 또 그 환경들을 그렇게 묘사하게 됐던 거죠. 전체적으로 그 작품 이것만 뿐만 아니라 쭉 보면 노란색이 좀 기조가 되어 있는 그림들 많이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반 고흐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작품, 네. 귀에 붕대 감은 자화상. 자화상을 정말 많이 그린, 우리가 지난번 렘브란트 얘기할 때 가장 많은 자화상을 그린 화가 렘브란트라고 그랬잖아요. 렘브란트 다음으로 많은 자화상을 그렸는데 살던 나이에 따져보면 렘브란트 63세까지 살면서 40년 넘게 자화상을 그려서 굉장히 많은 작품을 남겼는데 저 사람은 27살부터 본격적인 화가로 데뷔하거든요. 한 10년 남짓 살면서 그림을 그린 거기 때문에 사실은 작품 연도 생애를 따지면 저 사람이 훨씬 더 많이 자화상을 그린 사람입니다. 그 중에 이제 저 작품이 가장 유명하죠. 저것도 약간 노란색 색안경 끼고 그린 듯한 그런 느낌이, 분위기가 좀 그렇게 느껴지죠. 얼굴은 무표정한데 그림평하는 사람들이, 뭐 저는 잘 그림을 잘 모르긴 하니까 그림평하는 사람들이 저 그림을 보면서 작품을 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면의 불안과 분열과 혼돈 속에서도 자기를 표현하는 의지가 저 그림에 반영돼 있다. 굉장히 내면적 불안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의지를 저 그림에 이겨내려는 그런 의지도 저 작품에 담겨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귀를 왜 잘랐는가? 뭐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겠지만 친구가 별로 많지 않았던 사람인데 폴 고갱이라는 사람, 화가 또 유명한 화가죠. 그 사람이 친구였는데 좀 좀 집착을 좀 많이 했대요. 친구도 많이 없는데 고갱이라는 사람은 이제 그림 코드도 좀 많이 맞아서 아까 아르레 방 거기 자기가 살던 집에 초청돼서 한 2달 같이 살았다는데 그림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나누고 참 좋은 친구였는데 좀 집착을 많이 했답니다. 혹시 고갱이 자기를 버리고 도망치지는 않을까. 그래서 밤에 잠자다가도요 깨가지고 그 고갱의 침실을 이렇게 봤대요. 혹시 나 버리고 도망치지 않았나. 이제 그렇게 좀 집착을 했대요. 누가 이렇게 자기를 집착해주면 그 마음 편하고 좋게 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2달 동안 견디다 못해서 이제 결국 도망을 가죠. 그래서 그것에 대한 친구를 잃은 슬픔, 배신감, 분노심에 자기가 가지고 면도칼로 이렇게 귓볼을 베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림을 그리고 이제 그리고 저 그림 그리고 나서 이제 요양 정신병원 이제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저 그림 잘 보시면 뒤에 벽화에 나와 있는 그림에 후지산이 있고요. 일본풍의 옷을 입은 여인들이 보여요. 저때 고흐가 일본풍의 그림에 빠져 살았다고 뭐 그런 그림 평가도 있더라고요. 얘기도 있더라고요. 몇 개 작품을 봤는데 저는 사실 저 고흐를 잘 모를 때는 그림을 보면 굉장히 이렇게 노란색 톤이 많다 보니까 참 밝다 <laughs> 이런 마음을 가졌는데 실제 고흐의 인생을 보니까 굉장히 우울하다. 죽음도 자살로 마무리했으니까. 아니 근데 저렇게 우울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의 인생을 왜 지금 설교 시간에, 이 귀한 설교 시간에 저 사람의 이야기를 하려고 그럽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겠는데요. 뭐 지금까지 봤던 작품들은 그냥 저 사람의 작품을 소개하는 차원이었고, 제가 이제 두 개 작품을 더 보여드릴 건데 신앙과 관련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그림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그 그림들을 보면서 함께 좀 말씀을 나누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10살, 10대부터 습작은 많이 했는데 본격적인 그림은 27살부터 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전에 이 사람의 직업이 뭐였냐면 전도사였었습니다. 전도사로 지내다가 한 6개월만 하고 이제 전도사도 그만두게 됐었는데요. 그의 아버지는 시골에서 목회한 목사님이셨고요. 고흐가 그 편지를 많이 전해지고 있는데 이런 말을 합니다. 교회의 모든 것을 마음속 깊이 사랑했던 사람이다. 교회를 정말 사랑했던 사람이래요. 교회를 너무 사랑했었다. 그래서 교회를 섬기고 교회 사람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전도사를 택하고 전도사가 된 거예요. 탄광촌에 들어가서 이제 목회를 하게 되는데 광부들과 그들의 가족을 굉장히 깊이 사랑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벌써 이렇게 일찍부터 조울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성도들을 사랑하는 건 좋은데 사랑하는 방식이 <laughs> 성도들이 굉장히 부담스럽게 느껴지도록 이제 사랑을 한 거예요. 이게 약간 좀 집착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울증 있고 또 성도들을 대하는 방식이 성도들의 입장에서 부담스럽게 느껴지다 보니까 저 교회의 목사님이 더 이상 목회를 하면 안 될 사람이다 이렇게 판정을 내리고 이제 전도사를 이제 사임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교회를 그만두게 되는, 그러니까 전도사로서 이제 그만두게 되는데요. 목회자의 꿈을 접게 되는 거죠.
근데 그런 이제 문제는 있었지만 고흐가 생각할 때 목회자의 사명은 정말 성도들을 사랑하고 돌보는 거, 이게 목회자의 사명이다. 이런 이제 확고한 인식을 갖고 있던 사람이었었습니다. 근데 자기가 봤던 교회의 목회자들, 지도자들은 교리에 좀 집착하고 교리에 굉장히 천착하고 성경 말씀 가르치는데 더 많이 몰두되어 있는 모습을 보면서 좀 냉소적으로 목회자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이렇게 저 고흐가 지내오는 생애 속에서 목회자를 바라본 시각이 굉장히 비판적이에요. 또 아버지 목사님이 굉장히 엄했던 사람인데 이 아버지에 대한 어떤 실망, 분노도 이제 같이 좀 섞여서 교회를 바라보는, 교회보다는 목회자를 바라보는 시선이 굉장히 이제 냉소적입니다. 그의 생각을 잘 반영하는 그림이 있어요. 저 그림을 갖고 좀 얘기 좀 해보겠는데, 제목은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앉아있는 장의자. 구빈원이라고요. 빈민, 노약자들에게 숙소를 제공하고 또 일자리를 제공하는 어떤 기관이 있었습니다. 저게 82년 작품인데요. 고흐가 전도사 6개월밖에 못했잖아요. 그만두고 일반 평신도가 되어서 교회 출석하던 교회가 설립했던 기관이에요. 구빈원, 이제 가난한 사람들 도와준다, 구해준다 이런 의미죠. 근데 그 기관에 속해 있는 여인들이, 굉장히 가난한 여인들이 3명이 어느 날 교회를 찾아왔나 봅니다. 이제 예배 드리러 온 거예요. 저 앞줄에 앉아 있는 3명이 이제 그 여인들입니다. 그 고흐의 글에 그래요. 자기가 볼 때는 최고로 예쁜 옷, 가장 잘 차려입고 교회에 나왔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지금 저걸 보면은 그림 사이즈가 가로가 38cm고 세로가 28cm, 굉장히 작죠. 그림치고는 이렇게 뭐 도화지 조그만 거 하나 꺼내놓고 그린 것 같은. 근데 사실 저게 <laughs> 예배 시간에 아마 설교 시간 추정되어진데 그때 종이를 딱 꺼내서 앞에 앉아 있는 사람들 보면서 그림을 그린 걸 보여줍니다. 스케치를 하고 집에 가서 색깔을 덧입혔던 그런 그림이다, 이렇게 얘기들 하고 있습니다. 근데 교회 회중석이 좀 독특하죠. 이제 세 줄로 나와 있는데 지금 우리가 볼 때는 이렇게 여인들이 앞을 똑바로 보고 있는 것 같고 두째 줄, 셋째 줄 사람이 왜 삐딱하게 앉아 있나 이렇게 싶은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이 보실 때 오른쪽에 설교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이제 그런 회중석이죠. 이렇게 성가대처럼 성가대 양쪽에 쭉 이렇게 회중석이 있고 회중들이 앉아서 강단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성가대원들이 제가 설교할 때 저를 보듯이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회중석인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저 여인들은 지금 설교단을 보고 있지 않은 거예요. 이제 고흐는 맞은편에 앉아서 이제 딱 그 예배드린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죠. 근데 저 이제 구빈원에서 왔던 여인들을 좀 말하고 싶어서 저 작품을 그린 거라고 얘기하는데 보면은 뭐 예배 이렇게 모처럼 왔는데 다 피곤해 쩔어 있는 표정들입니다. 저 가운데 있는 여인은 아예 그냥 자고 있는 것 같아요. 성에서 덮어버리고. 그리고 검은색 옷 입은 여인은 아, 뭐 설교 너무 지루하다, 도대체 뭐 얘기하는 거야 막 이러면서 답답해가지고 막 지금 자고 있는 듯한 표정이고, 왼쪽에 있는 여인은 성경을 보고는 있는데 성경 말씀 보면서 설교를 듣고 있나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얼굴 표정이 영 설교 듣는 표정이 아니에요. 뭐가 불만에 가득 차서 그냥 고개 차마 그냥 뭐 이렇게 딴짓 뭐 이게 앞에 보고 설교다 보고 있는 것도 아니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고흐가 저 그림을 통해서 뒤에 있는 건 좀 과장됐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아무리 설교가 <laughs> 재미없고 지루해도 어떻게 저렇게 다 좋을 수 있나? 유독 저 파란색 옷은 아이로 추정되는 아이만 설교단을 보고 있어요. 나머지 다 아주 그냥 이 세모 이렇게 역세모 이렇게 인상 쓰면서 지금 그냥 마지못해 지금 다 졸고 있고 자고 있고 그런 모습을 좀 그려놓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빈민, 노약자들, 소외된 이웃이 예수님께 나왔는데 저들에게 환대해주지 못하고 그저 졸게 만들고 있는 그 귀한 예배 시간 나와 있는데 저렇게 만들고 있는 설교, 그들에게 아무런 감명을 주지 못하고 있는 설교자에 대해서 냉소적인 태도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 그림 보면서 어떤 이제 생각이 드신지 모르겠어요. 혹시 <laughs> 여러분들도 사실 내 마음도 저래. <laughs> 내가 지금 꾹꾹 체면상 내가 설교 시간에 눈 똑바로 뜨고 내가 잘 들고 있는 것처럼 하지만 사실 내 마음대로 하라 그러면 설교 시간에 그냥 자고 싶어. 설교 시간 아까워. 내가 차라리 자는 게 나아. 여러분들 이런 마음으로 혹시 앉아 계신 분이 계실까? 저에게 듣는 설교는 저는 약간 식겁했어요. 아, 만약 제가 설교를 하는데 설교를 듣는 회중들이 다 저러고 앉아있으면 내가 마음이 얼마나 어릴까. 아, 그날로 사임서 쓰고 <laughs> 못하겠으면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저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저는 마음은 좀 이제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저렇게 설교하면 안 되겠다. 성도들의 마음을 번쩍 들게 하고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고 아멘 하면서 말씀 듣게 하는 그런 설교자가 돼야 되겠는데 뭐 이런 마음 가졌는데요. 설교자의 문제일 수 있죠. 고흐의 입장에서 설교자는 비판적인 시각이 있으니까 특히 자기 아버지에 대해서도 불만도 많고 목회자에 대한 이제 그런 비판적인 그림을 넣은 건데 이 그림 그런 이제 마음 들어요. 저는 이제 그걸 보면서 그래 주의해야지 뭐 이런 마음 드는데 우리 성도들 입장에서는 만약 저렇게 설교를 들으면 이거 진짜 하나님 너무 힘드셔하실 것 같아요. 우리 주님이 저기 같이 앉아 계시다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저렇게 다 졸고 있다. 그럼 마음이 얼마나 어려우실까. 설교자가 아무리 설교를 못하고 재미없는 설교를 하더라도 저렇게 들을 게 없는 설교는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 태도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어때야 될까. 저 그림 제가 보면서 야, 저기에 예배 캠페인 해야 되겠다 <laughs> 뭐 이런 생각이 이제 전 들었었는데, 아까 얘기했는 고흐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교회가 성도들에게 좀 더 밀접하게 그들의 삶에 던져지는 메시지, 그들이 들을 수 있는 메시지를 던져줘야 된다. 이제 이걸 말해주고 싶다. 이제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설교를 들을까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다. 해서 이제 그림 하나, 재밌는 그림 고흐가 그려서 한번 소개해드렸고요. 이제 고흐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 이제 작품 하나 보여드리면서 이제 이 메시지를 좀 나누려고 하는데, 그 얘기 조금만 더 할게요. 그림에 대한 두각을 좀 일찍부터 드러냈는데 그의 화풍이 아까 보셨지만 우리는 좀 재밌게 볼 수 있지만 당시에는 저런 화풍이 굉장히 낯설었던 그림이었었습니다. 아까 봤던 아르레 방이든지 별이 빛나는 밤이든지. 그래서 생전에 그의 작품이 다 하나 팔렸대요. 작품 하나, 겨우 하나 팔렸다. 죽고 난 다음에 2년 뒤부터 그의 그림의 진가가 알려지면서 이제 막 그림이 잘 팔리고 유명세를 타게 됐는데요. 그러니까 굉장히 가난했죠. 평상시도 정신병을 갖고 내면도 굉장히 불안했던 사람인데 경제적인 빈곤까지 얹어지게 되니까 그는 더 이제 어려워지게 됩니다. 인생의 괴로움, 내적 번뇌 이런 것 속에 살아가는. 한 번은 기록에 보면 70일 동안 70개 유화를 그렸대요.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하루에 하나씩 그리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지 않습니까? 그게 자신이 갖고 있던 조울증, 광적 집착에 의해서 막 그림을 막 이렇게 다작을 해냈던, 뭐 그렇게 이제 평가하는 분도 있어요. 아버지와 갈등이 좀 굉장히 심했습니다. 아버지가 목사님이라고 그랬잖아요. 목회자가 다 그런 건 아닌데 이 아버지 굉장히 좀 엄격했습니다. 근데 아들이 목회자가 되겠다고 한 것까지 좋았는데 뭐 그것도 겨우 못하고 6개월만 하고 나온 곳에서 굉장히 이제 아버지의 분노를 많이 했대요. 저렇게 살아가고 있는 고흐를 못마땅해 했었다. 사실 또 아버지가 좀 이해해 줄 필요도 있겠는데 그가 하는 행동을 이제 받아들이지 못했던 아버지였다고 얘기합니다. 또 문제가 고흐가 여자를 좋아했는데 자기보다 7살 연상의 애가 딸린 미망인을 좋아했는데 그 여자가 자기 외사촌이에요. 그러니까 외사촌을 좋아하고 그것도 이제 한참 나이도 많은데 막 이렇게 자기도 부양할 능력도 안 되면서 애 딸린 여인과 결혼하려고 그러니까 그 K라는 여인인데 그는 당연히 이제 반대를 했었는데요. 아버지, 그 가족들이 그 소식을 듣고 굉장히 고흐한테 실망합니다. 특히 아버지의 실망이 굉장히 커요. 목회도 안 한다고 그러지. 목사님들 중에는요, 자기 자식들이 목회 이어서 안 하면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굉장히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저의 친구들도 중에도 어떻게 목회하러 왔냐 그랬더니 아버지 때문에 왔대요. 자기는 하고 싶지 않은데 아버지의 유언이고 아버지의 바람 따라서 왔다, 이렇게 하는 분들이 친구들도 몇 있었었거든요. 굉장히 이제 불만을 품고 그래서 편지를 보냈는데 아버지가 고흐의 편지에 보면 아버지가 이때 자기가 하는 사랑을 두고 부적절하고 천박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본인 느끼기에는 자기의 마음에 상처가 되는 표현을 이제 아버지가 했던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는 이제 원망이나 그리고 아버지가 저주를 퍼부으면서 정신병원이나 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의 어떤 큰 상처가 이제 가슴에 대못처럼 박혀 있었겠죠. 편지에 이런 내용이 있답니다. 아버지의 설교는 그저 무의미한 잔소리일 뿐이다. 나도 틈틈이 성경을 읽지만 아버지가 보는 것과 내가 보는 게 다르다. 나는 도무지 성경에서 아버지가 상투적으로 들먹이는 그런 말씀을 찾아볼 수 없었다. 그러니까 아버지도 굉장히 이제 불만이 많은 겁니다. 아버지 하는 설교는 무의미한 잔소리에 불과하다 이렇게 얘기한다. 야, 자식의 마음에 감동을 주는 목사는 쉽지 않지만 자식이 이렇게 평가하면 마음이 얼마나 아버지로 또 힘들까. 제가 오늘 밤에 가서 한번 물어볼래요. 제 딸아이한테, 야, 너는 아버지 설교 들을 때 무의미한 잔소리로 들리냐, <laughs> 하나님 말씀으로 들리냐 한번 제가 물어보려고 그래요.
이제 그림 하나 이제 마지막 작품 보여드릴게요. 1885년에 저 작품을 그립니다. 성경 있는 정물. 85년은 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신 해예요. 아버지가 돌아간 다음에 저 그림을 그리는데 저 성경책은 아버지가 평상시 갖고 있던 아버지 성경책입니다. 저 그림을 통해서 뭘 묘사하고 싶었을까? 지금 성경책이 좀 약간 어둡고 말씀도 이렇게 다 덕지덕지 돼 있습니다. 그 위 배경은 시커멓잖아요. 굉장히 암울한 느낌이 들고 그 옆에 초가 하나 세워져 있는데 초도 다 반 정도 타버리고 불 꺼진 초입니다. 굉장히 좀 이제 암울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조그만 책은 그 고흐 자신의 책이랍니다. 에밀 졸라의 삶의 기쁨이라는 제목의 책인데 저 책을 굉장히 고흐가 좋아했대요. 자기 책도 이제 아버지 성경책 밑에 이렇게 담아뒀는데 성경은 굉장히 좀 어두운 느낌이 들고 자기 책은 굉장히 밝게 빛나는 그런 느낌을 좀 묘사해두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어떤 분 그렇게 해섭니다. 이 아버지에 대한 분노를 저렇게 그림에 담아냈구나. 아버지가 보던 성경책을 어둡게 묘사하고 아버지의 일생을 어둡게 좀 처리해보고 자신이 추구했던 삶의 기쁨, 자신이 추구했던 삶을 밝게 부각시키는 고흐의 그림이다. 이렇게 이제 묘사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버지가 마음에 안 든 거죠. 자기에게 상처를 줬던 아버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 고흐의 저 그림은 아버지를 추모하는 그림이라고 보는 게 더 맞습니다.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있었지만 사실 아버지에 대한 깊은 애정도 고흐의 마음에 있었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고흐를 굉장히 꾸짖기도 했지만 고흐가 옷 살 돈도 없을 때 바지를 사다가 소포로 프랑스로 보내주기도 했었다고 얘기하고요. 작업실이 없어서 그림 하나 제대로 그리지 못하고 있는 고흐를 위해서 작업실도 없는 살림에 마련해줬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생전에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있어도 약간 츤데레 같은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이제 아들 고흐가 아버지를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버지에 대한 분노와 실망과 미움보다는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저 작품에, 마지막 작품에 이제 담겨지게 되는 거예요. 평생을 시골에서 목회하시면서 성경을 펴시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썼던 그 아버지의 모습이 이 자신 안에 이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사실 이 사람이 초상화를 잘 그리는 화가니까 아버지를 초상화를 그리고 싶은데 죽고 난 다음이니까 초상화를 그릴 수 없잖아요. 자기의 상상 속에서 아버지의 최고의 모습을 그려보는 거예요. 아버지의 최고의 모습이 뭐냐면 성경책을 딱 펴고 설교하는 모습이 자기가 볼 때는 아버지의 최고의 모습을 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상상력을 덧붙이면 저 테이블에 성경책을 펼쳐놓고 말씀을 읽고 계신 그의 아버지의 모습을 한번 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상상 속에서 아버지의 초상화를 대신해서 저걸 이제 그려놓게 된 것입니다. 성경을 펴고 말씀 읽고 설교하시는 아버지의 모습을 마음속에 그려놓은 거예요. 근데 저 펼쳐낸 성경 본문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사야 53장이라는 거예요.
고흐가 이것을 펼쳐놓고 그림을 그린 겁니다. 이사야 53장 여러분들 잘 아시죠? 고난받는 메시아를 예언하는 장이지 않습니까? 곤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흠모할 만 아름다운 것이 없고 멸시받아 사람들한테 무시당하고 광고를 많이 당하고 사람들이 귀히 여기지 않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고, 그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고. 이제 메시아에 대한 어떤 고난받는 종에 대한 묘사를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고흐가 볼 때 자기 아버지가 마치 예수님처럼 그런 인생을 살았다고 본 거예요. 내세울 것 없고 사람들 무시당하고 가난한 시골교회 목회하면서 고난의 길 걸어가고 고난을 당하면서 그냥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셨던 그 아버지. 아버지의 고난에서 자기의 사랑을 느낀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애써주셨던 아버지라는 것을 비로소 느끼게 됐던 것입니다. 자신이 그릇 행하여도 못마땅히 여기는 가운데서도 여전한 사랑을 품고 계셨던 그 아버지의 마음을 느끼면서 저 그림을 그려냈다는 거죠. 검정 배경은 아버지의 죽음 상징하고 저 초는 타다 버려진 꺼진 초이지만 아버지의 헌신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녹여서 빛을 태우셨던, 빛을 비추셨던 아버지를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아들을 켜진 초처럼 따뜻하게 비춰주거나 품어주진 못했지만 그래도 아버지는 자기에게 할 만큼 했다, 이렇게 여깁니다. 아버지는 아버지만큼 빛을 비췄다. 다 타버리진 않았지만 아버지는 자기 인생만큼 빛을 비춘 인생을 살았다. 주님을 위해서 타버린 인생을 탈 만큼 다 탔다. 그런 그림이, 아버지에 대한 단상이 저 그림에 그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입니다. 죽음으로 빛을 잃은 아버지지만 아버지 책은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아버지는 죽었지만 성경책은 펼쳐져 있는 거예요. 오늘날 계속 펼쳐진 그 성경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준다. 자기에게 말씀을 전한다. 여기 있는 거죠. 아버지의 삶을 고귀하게 높여드리면서 자신의 책은 덮어놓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책, 그렇게 싫어했던 아버지의 책은 펼쳐놓고 자신의 책, 자기가 추구해왔던 삶의 기쁨이란 책은 그냥 저렇게 덮은 채 한쪽 구석에 아버지 성경책 밑에 그냥 저렇게 놓여둔 것입니다. 자신의 모습은 부끄럽다는 듯이, 자기가 추구해왔던 삶은 부끄럽다는 듯이 아버지의 삶 앞에서는 내세울 것 없다, 이렇게 여기는 마음으로 책을 덮어둔 채 그림을 그렸다, 이렇게 해설해 놓고 있습니다. 저 그림을 제가 한동안 이렇게 바라보면서 참 많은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제 마음속에 든 감흥이 여러분한테 좀 전해지면 좋겠는데, 내가 추구하는 삶은 좀 한쪽 구석에 좀 덮어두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좀 내 앞에 펼쳐지는 것, 성경 말씀이 내 삶의 가장 큰 중심이 되어지고 언제나 내 앞에 성경 말씀이 펼쳐진 인생이 되면 좋겠다, 뭐 이런 마음이 저 그림을 보면서 제 마음속에 좀 들었고요. 우리도 그렇게 초를 보면서도 그런 마음이 들어요. 초, 내가 빛을 비춘 만큼 빛을 비춘 인생, 내가 다 타진 못하더라도 내가 태울 수 있을 만큼의 나를 태워서 세상을 밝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것, 저 초가 또 나에게, 우리에게 던져주는 하나의 메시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지금 사순절기를 지나고 있죠. 이제 다음 주면 고난주간입니다. 자신을 태워 세상에 빛을 비춰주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세상을 밝히고 타인을 밝히는 촛불처럼 우리도 그렇게 나를 태울 수 있을 만큼 태우고 빛을 비출 수 있을 만큼 비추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것. 다 타지지 못해도, 다 태우지 못해도 태울 만큼 나를 태우고, 다 빛을 비추지 못해도 비출 수 있을 만큼, 내가 비출 수 있을 만큼은 세상에 빛을 비추고 타인에게 빛을 비추는 인생으로 살다 가는 것, 그게 우리의 부르심이고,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도 부끄럽지 않은 인생이 되지 않을까. 사순절 지나면서 고난주간 앞두고 잠시 묵상을 여러분과 함께 나눴습니다.